발리도 진짜 낮은 볼 이렇게 둥 천천히 오는 볼 이렇게 걷어올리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힘 있는 볼들은 다 눌러줘서 눌러서 컨트롤이 나와야 돼. 그치? 누르면서 들던가 그냥 찍어서 딱 끝내주던가. 준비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와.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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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와, 죄송합니다. 아.
좋아. 다시. 다시. 그렇지. 둘. 돌리고. 둘, 또. 둘.
아이고.
어유. 둘.
아.
좋아.
야.
좋아.
아.
두 개 더. 하나 더.
아이고.
좋아. 준비. 다시. 네.
아.
다시. 그렇죠. 준비. 좋아. 다시. 빼고. 둘. 둘. 정확하게 맞춰봐요. 정확하게. 둘, 셋. 둘, 셋. 그렇지. 둘. 보고. 다시. 다시. 어이. 어이. 둘.
아.
어이. 다시.
거기서 쳐봐요. 거기서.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또. 그렇죠. 또. 또. 그렇죠. 또.
아이고.
다시. 그래. 지금처럼 팔로 쳐요. 팔로 쳐야 돼, 팔로. 그렇지. 둘. 둘. 그렇죠. 둘, 셋. 둘, 셋. 둘, 셋. 그렇지. 둘. 좋아. 그렇죠. 팔로 올라가요. 팔로 올라가.
아이고.
그렇지. 팔로 올라가. 둘. 그렇죠. 둘. 둘.
아.
아우, 다시. 팔로 올라가. 그렇죠. 둘. 둘. 두 개다. 라스트.
아이고. 아.
얘가 올라가야죠. 너무 몸으로 끌어올리려고 하지 말고.
아.
그렇지.
네.
빨리 갈까요?
네.
준비.
아.
좋아. 어이. 둘.
아이고.
다시. 네. 둘. 다시. 그렇지. 다시. 좋아. 그렇죠. 둘. 둘. 그렇지. 둘. 둘.
아, 죄송합니다.
지금보다 테이크백 조금만 더 들어봐요.
저요.
들어봐요. 그렇죠. 더 들어봐요. 그렇지. 또. 또. 그렇지.
너무 밑에서 이렇게 받치려고 하지 말고 위에서 눌러줘요.
아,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오면서 공 밑을 이렇게 이렇게 파고드는 느낌이 들어야지.
네.
자꾸 밑에서 이렇게 빡빡 때리지 말고.
아,
이거보단 위에서. 위에서.
아, 네네네.
그렇죠. 다시.
아,
그렇지. 그렇지. 오. 음. 음. 그래. 그렇죠. 좋아. 그렇지. 어. 어.
아,
라켓 들으라는 게 이거예요. 라켓을 들으라는 게.
안 들려.
양쪽에서 말하니까 안 들리죠.
어,
들어봐요. 테이크. 네, 그렇지. 라켓을 들으라고 하는 게 무조건 이렇게 덮어치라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예, 쓱 들어와야죠.
아, 아,
그래야 슬라이스가 약간 이렇게 해서 먹어나지 자꾸 밑에서 이렇게 때려내니까 공이 나가는 건 잘 나가.
네네. 아, 네.
그죠? 근데 안 떨어지잖아요. 슬라이스는.
네. 이걸,
슬라이스는 내가 눌러야 떨어진단 말이에요.
아, 네.
그렇죠? 탑스핀은 내가 확 걸면 올라갔다가도 탁 떨어지는데 슬라이스는 공이 계속 밀려나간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밀려나갈 거면 어떻게 밀려나가야 돼요? 이렇게 밀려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려 들어가야죠.
밑으로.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뒤에서 치는 슬라이스도 공이 낮아도 위에서 결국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그렇죠. 공을 이렇게 찍어 누르듯이.
네.
발리도 진짜 낮은 볼 이렇게 붕 천천히 오는 볼 이렇게 걷어올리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힘 있는 볼들은 다 눌러서 컨트롤이 나와야 돼요.
얘도? 네.
그렇지.
아,
누르면서 들던가 그냥 찍어서 딱 끝내주던가.
아,
알겠죠?
네.
근데 찍을 때 이제 진짜 말 그대로 밑으로 찍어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찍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네. 앞으로. 응, 그렇죠.
네.
그렇게. 네.
네.
공이 여기 있으면 여기서 끌어내고 밑에 있으면 밑에서 끌어내고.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나와야죠.
네.
알겠죠?
네.
그래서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응. 이러면 또 이렇게 때려야 되니까.
네.
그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음. 음.
좋아. 그렇지. 둘, 셋. 네. 셋. 그렇죠. 그러면 약간 찬스볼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높게 뜨는 거. 얘도 슬라이스로 한번 쭉 눌러봐요.
네.
이렇게 덮어내지 말고 이렇게 눌러봐요.
네. 길게요?
아니요, 밑으로. 이런 식으로.
짧게.
네.
짧게요?
짧게 해도 되고 길게 해도 되고.
아, 네.
그렇지. 이렇게 찬스볼이 왔어. 어휴, 너무 높다.
아.
자, 그렇지. 예. 그렇지. 예. 더 눌러요. 더 들어요. 더 들어. 더 들어. 예, 그렇지. 이렇게. 들어. 그렇죠. 그래.
아.
이러면 안 밀려나가니까.
아.
밑으로 딱 꽂히잖아요.
네.
그렇지.
아.
근데 이제 이거보다 더 높으면 위에서는 이렇게 못하니까 그건 그냥 덮어주고.
네.
웬만한 애매하게 높은 볼들.
네.
그죠? 애매하게 높은 볼들 플랫으로 갖다 치려고 하지 말고.
눌러.
지금처럼. 네, 슬라이스.
슬라이스로.
이렇게 걸어서.
네.
이렇게. 알겠죠?
네.
한 번만 더. 어렵지 않죠?
네.
아유. 그렇지. 둘. 그렇지. 또.
아이고.
괜찮아. 다시. 그렇지. 예. 다시. 다시. 그렇지. 예. 그렇죠. 다시. 다시. 그렇지. 예.
아.
잘 되죠?
네. 우에서.
근데 하나 중요한 거는 내가 몸을 이렇게 누르고 있잖아요.
우에서. 네.
발리할 때는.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같이 덮어버리면 진짜 밑으로 꽂혀요.
아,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요? 손목을 살짝 열어주는 거죠.
네.
그렇지. 상체는 숙이고 얘는 살짝 열어주고.
네.
네, 나가면서 탁 열어주고.
네.
그렇죠.
네.
플랫하게 빵 맞추지 말고.
네.
맞아, 딱 10개만 더. 그렇지.
다시. 다시. 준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어이. 오.
오. 오. 네.
문제는 백발린데. 준비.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아, 위로.
아우, 진짜.
아니, 자, 스윙은 이거죠?
회원님이 힘을 빡 쓰잖아요?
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넘어가.
아,
그러면 옆으로 긁어, 이렇게.
아, 그러니까 픽픽.
네, 이해돼요?
음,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차라리 이렇게 가면 몰라.
네.
근데 이게 옆으로 가요, 이렇게.
아,
그래서 여기에 딱 이렇게 손목 벽을 딱 만들어봐요. 딱 이렇게 벽을 만들어놔.
네.
여기서 그대로 나와요.
네.
그렇지.
네.
자, 벽 만들었죠. 그대로 나와. 그렇지. 여기서 자꾸 손목 스냅 한 번 더 제꼈다 쓰지 말고 딱 벽 만들어요.
네.
그대로 나와. 빡.
네.
여기서 이 힘을 똑같이 줘요. 줘요. 힘 줘요. 그렇지. 이 힘을 똑같이 줘요.
네.
그렇지.
네.
이 힘을 똑같이 줘요. 이 손목 이거 안 고쳐지네. 준비. 자, 좋아. 자, 자, 안 늦으면 문제가 안 돼요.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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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 나이스. 들어. 또. 들어. 그렇지. 들어. 라켓 머리를 들어. 들어요. 나이스. 또 들어. 들어.
들어. 응. 들어. 그렇지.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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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더 빼도 돼요. 빼는 건 상관이 없어. 눕히지만 마요. 이거 더 빼봐요. 더 빼봐요. 예. 더 세워서. 그렇죠. 예. 그러고 나와요. 그렇게 해놓고 나와봐요. 자. 더 빼요. 그렇지. 빼. 나이스. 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몇 개만 해봐요. 몇 개만 해봐. 둘. 느리다고! 느리다고! 좋아. 좋아. 아니면 이렇게 타이밍을 찾든가. 때리는 타이밍을 찾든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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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더. 어이. 하나 더. 어이. 이렇게 타이밍을 찾든가.
네.
그죠? 그러니까 회원님이 힘이, 뭐라 그래. 이렇게 손목을 써서 임팩트에서 탁 풀리면, 그래, 내가 인정을 해요.
네.
이해되죠? 이게 늦는 거잖아요. 계속 여기서 쓰는 거잖아요.
네.
그죠? 여기서 안 쓰고 여기서 쓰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계속 밀리죠. 이해돼요? 자, 내가 어찌됐건 이렇게 뒤로 눕혔어요.
네.
그죠? 세워서 딱 이렇게 서야 공이 딱 꽂혀.
네. 네.
근데 이렇게 맞으니까 밀려가는 거죠.
아.
그쵸? 그러니까 손목 스냅을 뒤에서 써서 이렇게 나오면 괜찮아요. 근데 얘가 여기까지 끌려와서 여기서 쓰니까 자꾸 늦는 거예요.
아.
이해돼요?
네.
<laughs> 그것만 알고 있어요. 알겠죠?
네.
다시, 다시. 몇 개만 더 해봐요.
네.
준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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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트 소리가 얼마나 이뻐요. 얼마나 이뻐. 그래.
그래. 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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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마지막 세 개만 더. 두 개 더. 라스트. 하나 더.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러니까 쓰는 타이밍을 너무 앞에서 쓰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그냥 빵 써줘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이상이에요?
아니요.